자, 오늘 말씀은 역대하 29장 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자, 역대하 29장 1절에서 오늘 19절의 말씀인데요. 자, 히스기야의 성전개혁, 히스기야의 성전개혁. 여기다가 히스기야의 성전개혁 나의 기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는 이 1절에서 19절의 말씀까지 우리가 한번 이게 쭉 한번 이렇게 내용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본문의 말씀을 펴놓으시고 그 말씀 따라 이렇게 한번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에 그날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또 말씀에 또 이렇게 은혜 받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역대하 29장 1절에서 19절의 말씀은 바로 히스기야가 성전을 개혁한 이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1절부터 우리 19절의 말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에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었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아하스 다음에 일어난 이 히스기야 왕의 이 개혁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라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는 뭐예요? 그죠? 바로 우상을 섬기는 왕에게 성전에서 우상을 버릴 것을 외치다가 바로 이 왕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은 스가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히스기야의 믿음의 뿌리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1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자 했던 그 뿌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또한 이 성경에서 말씀할 때 그 왕의 제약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 우리가 이건 역시나 그 어머니, 그죠? 그 사람의 우리가 시작, 그 어머니가 어떠했더라, 누구의 딸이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바로 그가 하나님 앞에 개혁을 시작한 이유가 그 뿌리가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었구나라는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3절에 보면 첫째 해 첫째 달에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왕위에 올라가지고 첫째 해 첫째 달, 그때에 바로 이게 성전을 어떻게 그죠? 개혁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의 가장 관심이 어디 있었냐면은 바로 성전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내가 왕이 되었을 때에 무엇을 가장 먼저 하는가, 내 관심이 어디 있었는가, 그것을 바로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 관심이 있었다라는 것은 히스기야의 마음 가운데 오래된 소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왕위에 올랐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바로 이 첫째 해 첫째 달에 성전을 바로 이렇게 개혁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루의 아침에 내 삶의 목표, 내 삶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하루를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오늘 세상에 여러분들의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온통의 생각은 세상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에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과 관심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앞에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리 5절의 말씀에 보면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소, 우리가 교회에 왔을 때에, 그죠? 그 당시에 성소에도 뭐예요, 그죠? 더러운 것이 있었느냐? 우리가 지금 교회에 왔을 때 여러분들 우리의 눈에 보이는 더러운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히스기야 때는 바로 이 하나님의 성전에 뭐예요, 그죠? 이 이방 그 우상들을 갖다 놓고 거기서 이방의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히스기야가 그 성전을 개혁하고 청결하게 하면서 그 성전 안에 있었던 더러운 것들을 갖다 내어 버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우리들에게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들에게. 자, 오늘 우리 도봉교회 성전에는 우리의 눈에 보이기에는 정말로 우상이나 더러운 것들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은 과연 깨끗한가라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도저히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우리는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이 성전에 나왔다라고 한다라면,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주님 나는 아무런 문제 없어요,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라고 한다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 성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성전 가운데 오늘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추하고 더러운 것들을 내어버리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6절의 말씀에 우리 조상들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6절을 이렇게 보시면서 저의 말씀을 이렇게 따라오시면 좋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조상들이라고 기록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히스기야는 지금 나의 삶의 자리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내 조상 이전의 선배들로부터 우리가 답습되어져 온 그 죄까지라도 어떻게 그죠? 하나님 앞에 제거하고 회개하고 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것을 이 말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바꾸어 말한다면 우리의 체면 때문에, 우리의 관계 때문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내가 전도사기 때문에 때로 어떻게, 그죠? 권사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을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전도사는 좀 사랑스러워 보여야 되고 우아해 보여야 되고 용납해야 되고 그런 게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가운데도 행여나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누구이기 때문에, 내가 오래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가르쳐 주기보다는 나의 관계, 나의 체면이 먼저 앞서가 돼가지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이웃들 가운데 올바른 것을 우리가 가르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가 타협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은 있지 않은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라고 마태복음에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내 삶이 진실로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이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또한 믿음의 모습이 있는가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점검하고 나아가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8절에 보면요, 주님께서 내버려 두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버려 두사, 그죠? 하나님이 음성이 없는 것을 평안하다, 괜찮다. 우리는 어쩌면 우리 하나님의 이상이 없고 하나님의 환상이 없고 하나님의 기적이 없는 이 오랜 시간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왔어요. 그런데도 뭐예요? 그죠? 괜찮아, 괜찮아. 왜요? 그죠? 우리는 먹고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괜찮은 줄 알았어요. 괜찮은 줄 알았는데, 그죠? 그런데 돌이켜보니까 아, 그때가 괜찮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이 시간 앞에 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19라는 이 시대를 겪는 것을 저에게 있어서도 엄청난 불편이에요. 어떻게 하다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게 되었지? 어떻게 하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되었지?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끔 하는 시대가 바로 지금의 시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었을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그죠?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말씀하셔도 말씀하셔도 듣지 않으니까 결국은 주님께서 알았어, 너 해볼 대로 해봐, 내가 기다리겠어. 그죠? 이것이 바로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버려 두사, 그죠? 내버려 두사. 잠언의 말씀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곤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로다. 아멘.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인 가난함, 영적인 핍절, 영적인 가뭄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가운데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 그죠? 힘으로 막을 수 없는 군사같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밀려온다 그랬는데 지금의 이 시대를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 코로나가 정말 물밀듯이 밀려오는 걸 이 시대의 영적인 이 공고함들을 우리가 막을 수 없는 이 때에 오늘 우리가 정말 잊고 살아왔던 것이 무엇인가, 그죠? 우리가 잊고 살아왔던 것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했지만 정말로 우리의 내적인 성결, 우리가 거룩함, 이러한 부분들을 저와 여러분들은 놓치고 살아오지는 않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생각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구절의 말씀에 우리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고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은 어떻게 해요? 그죠? 끌려갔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죠? 결국 우상숭배 죄악의 결과가 뭐냐라는 거예요. 그죠? 바로 우리의 조상들이 뭐예요? 그죠? 저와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섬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조상들이라는 거예요. 그죠? 내가 존경하는 내 아버지 어머니, 내가 존경하는 정말로 내 나라의 뿌리, 이 모든 것들 뭐예요? 칼에 엎드려졌다라는 거예요. 내 영광이 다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 나라 대한민국의 영광, 우리 대한민국의 기독교의 영광이 뭐예요? 그죠? 어떻게 생각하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과 우리는 또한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예수 믿는다라는 것이 좀 부담스러워진 이 세대에 바로 우리 조상들의 칼에 엎드려졌다라는 이 표현과 우리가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바로 이 아내와 자녀들이 끌려갔다라는 건 뭐예요? 아내는 아기를 낳아야 되죠. 그죠? 우리의 자녀들은 장성해서 다음 세대를 이어야죠. 그런데 다음 세대의 소망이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영적인 부패와 영적인 타락들이 바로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게끔 되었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 이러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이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을 떠난 마음들, 그죠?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마음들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10절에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야훼께로 돌아갈 마음이 내게 있노니, 야훼께로 돌아갈 마음이 내게 있느니. 자, 이제 실패하고 나니까, 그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고쳐야겠구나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깨닫는 거예요. 이제 우리 깨닫는 거죠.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실패를 하면 하나님 앞에 빨리 돌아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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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어떻게 다 해보고 난 다음에 저와 여러분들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우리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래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이 그건지도 몰라요. 뭐예요? 하나님, 코로나 백신이요, 빨리 우리가 개발되어져서 이 고난의 때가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물론 저는 그런 기도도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행여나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있는 부여는요, 좀 건드리지 마세요. 그죠? 내 자녀들의 성공은 좀 건드리지 마세요. 나의 명성은 주님 그냥 냅두세요. 그리고 빨리 이거를 고쳐주세요. 그죠? 혹시나 우리가 글쎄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다면 아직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갈, 하나님의 뜻을 구할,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가 얻을 만한 그러한 마음을 얻기에는 아직 우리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준비되어지지 않나. 그죠? 하나님께서 더 기다리셔야 되는 오늘 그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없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우리 11절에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게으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 나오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일찍 일어나신 줄로 믿습니다. 삶의 중심과 삶의 무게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두고 있음을 오늘 우리의 삶을 나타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요, 오늘 제가 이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하려면 막 말이 이제 다다다다 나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여다봐야 돼요. 들여다봐야 돼요. 들여다봐야 돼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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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은 은혜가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런데 나 다 알아요. 나 안 읽어도 알아요. 왜? 주의 종들의 설교를 딱 시작하면, 아, 오늘 저 전사님은 무슨 설교를 할 거다, 저 목사님은 무슨 설교를 할 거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셔서 그렇게 여러분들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요, 캐면 캘수록 어떻게 되죠? 그 안에서 솟아나는 생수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새로운 은혜를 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읽으세요. 왜? 우리가 이거 읽지 않아도 알 수 있을 만큼 이 박사님이 우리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의 커뮤니티에서 말씀을 계속 읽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성도님들이 저한테 그래요. 전사님 힘드시니까 그냥 성경 읽는 거 웬만큼 해도 되지 않습니까? 저희인데 가끔씩 이제 제가 목이 아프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제가 왜 멈추지 않는가? 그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자리를 감당하기 위해서 제가 탁월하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뭐예요? 그죠? 말씀을 읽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 거예요. 뭐 전도사가 뭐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느냐, 그런 능력 아무것도 없어요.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읽어야 되고 봐야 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바로 우리의 공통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읽지 않고 우리가 안다라는 거, 그죠? 우리가 읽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안다라는 거, 그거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게으름. 그래서 저희들은 그래요. 우리 구교구는 지역장님들은 10장 읽으세요. 왜? 지역장의 그 분량만큼 감당하세요. 그리고 구역장님들은 뭐예요? 그죠? 5장 읽으세요. 구역장님의 분량만큼 감당하세요. 장로님 죄송합니다. 몇 장 읽으셔야 될까요? 네, 많이 읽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자, 우리 12장 12절 말씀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죠? 일어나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회개의 마음을 일으키실 때 뭐예요? 그죠? 그 한 사람만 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누군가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성전을 청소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회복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에 레위 사람들이, 동역자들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동역자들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도 우리가 변화의 어떤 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행해야 될 것인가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너는 너, 나는 나가 아니라 우리가 연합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될 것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이 주시는 이 마음 가운데 우리가 나와 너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연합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또한 이 믿음의 동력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좋아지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도봉구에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오늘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15절 말씀에 그들이 그들의 형제를 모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은 마치 가마로 서말 속에 넣어둔 누룩과 같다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나를 변화시키는 이 복음은 뭐예요? 그죠? 내 가정과 내 형제와 내 이웃들 가운데 우리가 점점 점점 더 확장되어져 간다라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예배 회복은 뭐예요? 그죠? 하나님의 뜻에 맞게 드려지는 예배라는 거. 하나님의 뜻에 맞게 드려지는 예배. 우리가 이 성전 나와서 아무런 감동 없이 오늘은 무슨 말씀하실까? 오늘은 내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 내 삶의 자리 가운데 어떠한 제약을 보게 하실까? 내 삶을 어떠한 것을 고쳐야 될까? 내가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예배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될 바로 이 참된 예배라는 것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와서 기도를 하는데요. 우리 찬양 인도자님께서, 그 목사님께서 십자가 딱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무슨 마음이 들었나? 아, 저 목사님 되게 신령하다. 왜 신령한가? 제가 오늘 설교하는 이 주제의 내용이요, 십자가거든요. 십자가, 십자가, 그죠?
십자가, 내 죄를 위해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앞에 오늘 나아가는 것이 오늘 이 예배와 이 설교의 내용인데, 목사님께서 십자가에 대해서 이렇게 찬양을 하시는데, 또 주님이 제 마음 가운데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 그죠? 눈물이 나게끔 하시는 그런 어떤 시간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이 마음을 회복하고, 우리가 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복하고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바로 그러한 회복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7절 말씀에 14일 동안 성전을 성결하게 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죠? 첫날에서 8일까지는 낭실, 그리고 또 그 8일에서 14일까지는 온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어떻게 하죠? 보여지는 것과 외적인 성결과 내적인 성결을 온전히 이루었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속사람, 내 마음의 상태까지라도 저와 여러분들 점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개혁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나아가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마음으로 또한 내 삶의 자리를 새롭게 하고 나아갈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바로 오늘 우리를 성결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요한은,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나와 여러분들의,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구원을 여러분들이 돈으로 사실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 돈으로 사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1,000만 원을 주고 여러분들이 그 구원을 사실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 1,000만 원을 아끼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 구원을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1억을 주고 그 구원을 사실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 그 구원을 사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죠? 영원한 지옥 형벌에 들어가는 것보다 여러분들 1억을 주시고 1,000만 원을 주시고 그 구원을 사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훨씬 유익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내가 이 1,000만 원 주고 살 수 없어요. 하나님 1억 주고도 하나님 살 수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라면요, 여러분들 이 예배 앞에 나올 때에 여러분들 어떻게 그죠? 우리 겸손한 마음으로 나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살 수 없는 거 우리 받은 거예요. 살 수 없는 거 우리가 얻은 거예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 내가 막 돈 주고 산 것처럼 이렇게 막 담대하게 나와가지고 하나님 오늘 좀 저 좀 만나주세요. 좀 은혜 좀 주실래요? 그죠?
여러분들이 정말로 내가 돈을 들여서 여러분들이 어떤 노력을 통해서 살 수 있는 구원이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 정말로 그렇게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내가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아버지 하나님 내가 살 수 없는 이 구원을 얻었다라고 한다라면 그것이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엎드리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히스기야의 성전 개혁은요, 우리의 개혁이에요. 여러분들의 개혁이에요. 나의 개혁이에요. 내 마음의 성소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는 거예요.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깨닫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성전 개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내버려 둠을 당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죠? 더 이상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주님께로 깨닫고 돌아가 하나님 앞에 고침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십자가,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십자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십자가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그리스도인, 자기를 부인하고 나의 나됨을 예수님께 두고 가는 자, 십자가를 지는 사람, 그 사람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입니다. 교회는 십자가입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들이 바로 십자가가 필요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인들에게 필요하고 바로 죄를 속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세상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또 다른 이 십자가를 저와 여러분들은 감당한다라는 거예요. 감당한다라는 거. 오늘 이 18절과 19절의 말씀에 야훼 온전과 번제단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한 상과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자기 아버지 아하스가 왕위에 있을 때에 바로 범죄하여 버린 모든 것들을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야훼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그죠? 야훼의 제단이 뭐예요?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죠? 다시금 회복했다라는 거예요. 다시금 회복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죠? 그 믿음을 회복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히스기야의 성전 개혁이 정말로 구약 바로 분열왕국 시대에 일어났던 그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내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개혁되어져야 될 것, 하나님 앞에 고쳐야 될 것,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애통할 때에 바로 이 나라 가운데 영적인 백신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어지고 치료받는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